안녕하짱.
이제 2분 남았습니다. 서울 경기장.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아, 좀 緊張してきたよ。20초. 넓어. 10초. 온다, 온다. 어? 됐는데?
어?
<laughs> 됐는데?
나도 했는데.
제일 앞에.
아, 제일 앞이야?
M 아니야?
저기 일단 삐삐삐 해서 갈 때 해봐봐.
아, 안 되네. 빨리 빨리.
됐어. 됐어.
어? 됐어. 제일 앞에잖아.
오, 됐겠다.
1,000원.
됐어. 야, 자기야, 좌석 없어. 어, 여기 일반 지정석. 좌석 없어.
예뻐.
좌석 없어.
예뻐.
이거 일단 내 거는 취소시켜야겠지? 자기가 된 거지? 내 핸드폰.
응. 나 됐어.
자기가 된 거지? 자기 거 들어가.
됐어. 이게 뭐였더라?
왕갈비 칼국수, 쌀국수,
왕갈비 쌀국수. 이게
치킨 커리 라이스, 밥 볶음밥.
치킨 커리.
이봐, 얼마나 잘해?
자, 자기 먹기 좋게 이렇게. 이거는 소스 치킨 타베르.
そうなの?
자기 먹어.
감사합니다.
바이.
不思議だね。근데 맛있는데?
맞다.
어.
아, 쌀국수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자, 아니야. 쭉쭉. 안녕하세요, 여러분.
핫도그.
저희는 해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핫도그.
호입니다. 오, 저도
와, 좀 비빌이다よね.
아, 뭔 소리야.
철거? <laughs>
저희는 오늘 왜 이러고 있나요? 말씀해주세요.
밥 먹고 배불고 시간이 남아서.
자, 다 일로 와. 일로, 이렇게 와. 그래서 오늘 뭐하러 왔나요?
김연경
선수
배구.
보러 왔습니다. 두 번째. 그렇다면 여기는 어디죠?
내가 질문했는데? 여기는 어디죠?
장충체육관.
그렇습니다.
네, 장충체육관에 오늘 김연경 선수 마지막 배구 경기를 저희가 운 좋게 티켓팅에 성공해가지고 보러 왔거든요.
그냥
저번에 배구 영상을 보고 올렸는데 그날 저희가 그 김연경 선수가 경기를 뛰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하가 이제 저도 그렇고 실제로 그래도 연경 선수가 하는 걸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다시 왔습니다.
뛰는 게 보고 싶 왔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배구 경기 보고
그런 거.
돌아갑니다. 돌아가겠습니다.
20하고 야바이.
今晩はバコードとかなかったの?
아니, 저는 그건 것 같아.
응. 오,
핸드폰으로 했으니까 안 됐던 것 같아.
가나.
어, 됐다. 짜란!
와, 원정석, 원정석.
예쁘다.
어. 아, 우리 원정석으로 왔어. 아.
아, 재밌겠다.
近いじゃん.
어.
또 배구 보러 왔습니다, 여러분. 와, 여기 엄청 가까워요. 훨씬 가깝다.
어.
그지? 자리에 착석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하가 잡은 자리가 짜잔. 요거 때문에 조금 안 보여요.
좀 아쉬워.
어. 근데 近いからいいな。こっちで見たらいいやん.
응.
근데 원정석 못 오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여기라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보겠습니다. 김수지 선수. 저희 자리에서 이렇게 보입니다.
이번 시즌 그리고 또 이 포토존에서 추억 남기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오늘도 One, two, one, three, as always. GS칼텍스 서울
우와.
잠시 후에 에너지 로켓볼 선물드립니다.
모르겠어.
네, 오늘 마지막 winning shot 촬영하겠습니다. Winning shot 기념 액자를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GS칼텍스 유니폼에 네, GS칼텍스 선수단 전원이 친필 사인을 남겼고요. 의미를 담아서 전달해 주.
네, 안녕하세요. 김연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좀 경기를 뛰었으면 좋았을 텐데 좀 부분이 좀 아쉽게 된 것 같고요. 이렇게 이런 자리 마련해주신 GS 관계자분들이랑 선수단 여러분들이랑 여기 모든 계신 팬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서울에서는 네, 선수 유니폼을 입고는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또 많은 분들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뭐 GS칼텍스는 비록 뭐 올 시즌 이렇게 마무리가 됐지만 뭐 내년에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GS칼텍스 분들 이제 응원할 팀 없으시죠? 네. 이제 예, 응원할 팀 여기 끝났으니까 응원할 팀 없으시면 저희 흥국생명 챔프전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팬 여러분들께 인사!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이어서 서브라인 증명석을 바라봐 주시고.
저희의 오늘 좌석입니다. 실제로 보면은 このくらいだな. 아, 더 크다. 요 정도 돼. 이렇게 가까이서 봅니다.
자, 넘어갑니다. 찬스.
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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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자, 우리 목소리가 한 번만 나오십시오.
마무리되고요. MVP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2024, 2025 K리그 여러분 MVP 발표합니다.